주름 지우개 시술 받고 싶은데 보통 어떤 사람이 받나요?
안녕하세요. 신통 비주얼 클리닉 원장 이영준입니다. 평소 사나워 보인다 혹은 강해 보인다, 주변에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가끔 있게 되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로 미간 그리고 이제 이마 부분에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보통 인상을 쓰면 생기게 되죠. 처음에는 피부가 접혔다 폈다 하면서 인상을 쓸 때만 이런 주름이 생기다가 반복적으로 피부가 접히게 되면 손톱 자국 같은 그런 골이 조금씩 생기게 되고, 그게 점차 깊은 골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때는 사실 시술을 해서 좋아질 수 있는 길이 많지 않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주름 지우개 시술 어느 타이밍에 맞는 게 제일 좋아요?
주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피부가 반복적으로 접히면 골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골이 생기기 직전 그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시술을 하는 목적은 이미 생겨버린 문제점 때문에 시술을 하겠지만 미연에 방지를 한다면 가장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맞는다거나 해서 그 주름을 만들 일을 안 맞는다면, 혹은 되게 밝게 사는 거죠. 인상 쓰지 않고 살 수 있다면, 그러면 그게 가장 좋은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피부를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꼭 구독과 저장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